네, 여러분, 여기 이제 저희 가원 끝자락에 밭둑입니다. 이렇게 여기 밑에 밭이고요. 이렇게 밭둑인데 밭둑에도 저희가 한 그루를 심었어요. 왜 그러냐면 저쪽에서 이제 헛골을 두고, 예, 이렇게, 예, 설계를 해서 나무를 심다 보니까 칠 미터 간격으로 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다닐 수 있는 에스에스기 다닐 수 있는 길도 되고 충분하게 갓골에 되는데, 중요한 거는 이 밭둑이 너무 아까워요. 그래서 여기도 일로 다녀야 되고 이 나무가 이렇게 서 있고 하니까 이 가운데가 자리가 너무 많이 비어서 과일 남으니까 그냥 밭둑에 한쪽에 심어서 이쪽으로만 감아 넘기면 되니까, 수형을 잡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밭둑에 심어 가지고 이 밭둑에 심은 것들이 아주 과일도 잘 되고 수확도 잘, 예, 아주 잘하고 있고요. 예, 품질 좋은 과일을 달고 있습니다. 추이자두입니다. 추이자두고요. 예, 이렇게 여러분 밭둑을 이용해서 이 높이 차이가 상당히 나요. 한 이 미터 이상 차이 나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놓고 한쪽으로 넘기고 이렇게 했는데, 한쪽 끝골 같은 경우에는 밭둑 아니라도요, 예, 팔 미터 수형으로 이렇게 올려놓고 옆으로 이렇게 펴서 이런 식으로 수형해도 상당히 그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어떤 그런, 예, 예, 식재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밭둑에도 과일을 한번 심어서 이렇게, 예, 농사를 지어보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.